예, J리그 더블을 달성한 가와사키 프론탈레 올 시즌도 21전 17승 3무 51득점, 진짜 제왕입니다. 예, 대구도 올 시즌은 11경기 무패 현재 이어가고 있고 서울과 1대1로 비기고 이번 챔스에 나왔습니다. 정규리그 성적 비교하면은 가와사키 프론탈레 J리그 현 시점 1위 무패팀 21전 17승 3무 거침이 없습니다. 와, 진짜 득점력이 정말 어마어마하고 실점도 1점대가 안 돼요. 대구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끈끈한 경기력으로 역습과 수비의 강점을 보이면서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죠. 예, 가와사키 프론탈레는 31명, 대구 38명, 몸값은 가와사키가 대구의 2배 정도 앞서고 외국인은 가와사키 5명, 대구 3명, 그리고 평균 연령은 대구가 좀 더 어린 팀이고 트로피는 가와사키 10개, 대구 2개, 현역 국대는 가와사키 3명, 대구가 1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스카이, 예, 푸른색의 주인이 누가 될지. 가와사키 핫이슈입니다. 타나카 아오가 분데스리가2 뒤셀도르프와 협상을 위해 출국을 해서 ACL에 불참하게 됐습니다. 타나카 아오 선수는 올 시즌 J리그 21경기 1골 5도움 1742분을 소화하며 주전급으로 평가받는 선수, 중미, 공미, 수미 다 뛸 수 있는 천천후 중앙자원입니다. 대구 핫이슈입니다. 대구는 세르지뉴와 계약 해지를 했습니다. 뭐 가족들이 한국 생활 부적응을 했다는 것을 이유로 들었지만 사실은 세르지뇨가 그렇게 잘하진 못했습니다. 한 골이 김해시청전 K3 리그팀 상대로 PK골이었으니 번번이 찬스도 놓치고 아쉬운 모습 보였는데 어떻게 보면 잘 된 겁니다. 대구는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 공격 포인트 탑3를 보시면 레안드로 다미앙 19개, 카오루 13개, 코바야시 유 선수가 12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폭발력을 자랑하고 있고 대구도 이에 못지않아요. 경기 수는 적지만 에드가 8개, 세징야 8개, 김진혁 6개, 공격 삼각편대가 제 몫을 해주고 있는 점에서는 가와사키와 대등하게 맞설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가와사키 최근 ACL 전적은 시드니를 2019년 4대0, 그 호주 원정 악명 높은데 4대0으로 이기면서 정말 이때부터 싹을 보였거든요. J리그 제왕에. 이때도 레안드로 다미앙 선수는 건재했고, 예, 출국한 타나카 아오도 골맛을 봤죠.
대구 ACL 전적은 가와사키와 2019년이 마지막입니다. 광저우와 마지막 대결에서 1대0으로 원정에서 홈에서는 이겼는데 아쉽게 이 경기에서 탈락하면서 16강 진출은 실패했거든요. 파울리뉴 선수의 결승골로 대구가 패배의 아픔과 탈락의 아픔을 동시에 맛봤습니다. 양팀 최다 출장자 탑10을 보시면 가와사키는 야마네 미키, 타나카 아오, 제지에우, 정성룡, 쇼고 타니구치 선수 순으로 나왔고, 대구는 정태욱, 최영은, 세징야, 김진혁, 이진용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안타깝게도 대구 수비의 핵인 정태욱 선수는 올림픽 대표로, 그리고 정승원, 김재우 선수도 못 나오죠. 레안드로 다미앙 선수 12골, 에드가 5골, 그리고 야마네 미키 선수 8도움, 에드가 3도움, A매치는 쇼고 타니구치 선수가 5경기, 정태욱 선수는 발탁은 됐지만 못 뛰었고, 많이 뛴 선수는 야마네 미키 선수가 정태욱 선수에 앞서고, 몸값은 쇼고 타니구치 선수가 세징야 선수에 근소하게 앞서요. 최근 5경기 국가클럽 전적을 보시면 가와사키 프론탈레는 K리그 전적 5전 1승 2무 2패입니다. 그렇게 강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 승리는 2017년 수원전이었고 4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고, 대구는 첫 챔스에서 세레소 오사카 이번 챔스에도 나서는데 두 번 다 졌습니다. 완패였습니다. 골을 못 넣었다는 게 정말 가슴이 아픈 기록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의 대구는 강해요. 옐로카드 받지 마라이. 야마네 미키 선수 라이트백으로 서는 선수고 A매치 4경기 1골 기록 중이고 21경기 풀타임입니다. 정말 대단한 선수고 어시스트에 제대로 능해요. 그리고 이진용 선수 뭐 다기는 카드입니다. 대구 성골유스고 챔스는 첫 출전이지만 정말 이번 대회에서 중용받을 걸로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알릴 겁니다. 이진용 선수가 과연 챔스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어요. 정성룡 선수의 무실점 경기입니다. 정성룡 선수는 8개 구단 상대로 8번 클린시트. 최영은 선수의 무실점 경기입니다. 최영은 선수는 9개 구단 상대로 9번 클린시트. 정성룡의 50번째 경기입니다. A매치 67경기 우리에게 익숙한 국가대표 출신의 정성룡 골키퍼, 가와사키에서 매년 활약하고 있고 18경기에서 클린시트 8번. 그리고 이에 맞서는 최영은 선수, 정성룡 선수에 비해서 몸값이나 경력이 딸릴 수는 있지만 실력은 결코 뒤처지지 않거든요. 18경기에서 9번 클린시트, 정성룡 선수보다 한 번 더 많이 했습니다. 최영은 선수, 정성룡 선수 골문을 누가 더 단단하게 지킬지 지켜봐야 됩니다. 정성룡의 대구전 데이터를 보시면 정성룡 선수는 대구전 11경기 6승 3무 2패로 두 번밖에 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대구전은 2013년이었는데 그 경기도 2대0 승리 클린시트를 지켰죠. 포항 시절에서는 한 번도 못 이겼고 성남 시절엔 두 번 이겼고 수원 시절에서는 대구전 패배가 없습니다. 과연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4-3-3 대 3-5-2로 나가설 걸로 보입니다. 가와사키는 정말 J리그 최강팀입니다. 공수에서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구는 경계해야 되고, 대구 같은 경우는 수비 주축인 정태욱, 정승원, 김재우 선수의 진짜 공백이 너무 뼈아파요. 이런 상황에서 최강팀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김진혁 선수는 수비의 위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물러설 수 없는 한 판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ACL 통산 맞대결 전적은 이번이 첫 대결입니다. 가와사키 프론탈레는 J리그 출전 4개 팀 중에서 가장 강력한 스펙을 가지고 있고, 대구도 물러설 건 없어요. 대구도 11경기 무패거든요. 나쁘지 않습니다. 절대 물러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파워축구.